이번 포항 지진의 진앙에서 가까운 흥해읍 지역은 건물 피해가 컸는데요. 낮은 건물, 그러니까 주택은 피해가 특히 컸습니다. 흥해읍 덕실마을의 이 층짜리 주택. 담이 무너지고 한쪽 벽은 폭격을 맞은 듯 완전히 떨어져 나갔습니다. 삼십팔 년 된 이 주택은 반파로 분류됐습니다. 천구백팔 년 개교해 백 년이 넘는 전통을 이어온 흥해초등학교. 이번 지진으로 안타깝게 문을 닫게 됐습니다. 여기 흥해초등학교 건물은 심한 균열이 발생해 시설 폐쇄가 결정됐습니다. 건물을 지탱하고 있는 기둥이 많이 파손됐는데요. 철근이 겉으로 드러나 휘어지고 끊어진 것이 보일 만큼 피해가 심각합니다. 이에 따라 재학생 사백여 명은 인근 학교로 분산 배치됩니다. 내부 균열과 구조 손상이 심해 학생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한 한 아파트. 콘크리트로 된 바닥은 쩍쩍 갈라졌고 지진 충격으로 인해 지반이 눈에 띄게 내려앉았습니다. 페인트 도색이 없었던 흰 부분이 원래는 땅속에 있었지만 지반이 내려앉으면서 드러나게 된 겁니다.
어, 현장에 와서 자로 실측을 대니까 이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가 지반이 내려갔습니다. 건물 자체 구조물에 대해서는 아파트 구조물은 어, 구조 안전성 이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안전점검 결과 거주가 가능하다 하더라도 주민들은 안심하고 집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
이게 이제 우리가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거 위험고 일단 살라 그러면 이게 단단해야 되는데 이거.
예.
더 큰 지진이 올 경우 혹시 아파트가 무너지진 않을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피소 이재민들은 하루라도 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지만
난 보상 바라지 않아요. 어, 이 건물 안전합니다. 들어가서 생활해도 됩니다. 그럼 난 집에 들어가요. 집에 못 들어가니까 안전하다는 말 한마디 없으니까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정밀 안전진단까진 시일이 꽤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점검 민간 전문가 백이십육 명이 추가로 투입됐지만 신고된 피해 주택만 팔천 가구가 넘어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포항 지진 피해 현장에서 천지TV 황금중입니다.